입덧이 너무 심해서 힘드신가요? 임신의 기쁨과 함께 찾아오는 입덧은 많은 임산부들에게 큰 고통이 되곤 합니다. 함께 입덧의 원인, 증상, 그리고 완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입덧이란 무엇일까요? 임신 초기에 나타나는 메스꺼움과 구토 증상을 말합니다. 보통 임신 육 주차부터 시작되어 십이 주 즈음 완화되지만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호르몬 변화. 특히 에이치씨지 호르몬의 급격한 증가. 이. 후각 민감도 증가. 임신 중 후각이 예민해져 특정 냄새에 민감해짐. 삼. 위장관 기능 변화. 임신으로 인한 소화 기능 저하. 사. 유전적 요인. 가족력이 있는 경우 입덧이 더 심할 수 있음. 오. 심리적 요인. 스트레스나 불안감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음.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메스꺼움, 구토, 특정 음식이나 냄새에 대한 혐오감. 이. 식욕부진, 피로감, 현기증, 탈수. 입덧 완화를 위한 생활 습관은 다음과 같아요. 일. 소량씩 자주 먹기. 한 번에 많이 먹지 말고 두세 시간 간격으로 소량씩 섭취. 이. 천천히 일어나기. 아침에 일어날 때 천천히 움직이기. 삼. 충분한 휴식. 피로가 쌓이지 않도록 충분한 휴식 취하기. 사. 수분 보충. 탈수 예방을 위해 물, 과일 주스 등 충분히 섭취. 오. 자극적인 냄새 피하기. 향수, 요리 냄새 등 자극적인 냄새 피하기. 육. 신선한 공기 마시기. 자주 환기하고 가벼운 산책하기. 입덧에 도움되는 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생강차. 메스꺼움 완화에 효과적. 이. 크래커나 토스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먹으면 도움됨. 삼. 레몬수. 상큼한 향과 맛이 메스꺼움 완화. 사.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계란, 요구르트, 견과류 등. 오. 비타민 비식스가 풍부한 음식. 바나나, 아보카도, 감자 등. 주의해야 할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급격한 체중 감소. 심한 입덧으로 체중이 급격히 줄면 태아에게 좋지 않음. 이. 탈수 증상. 소변량 감소, 어지러움, 입술 건조 등 주의. 삼. 영양 불균형. 편식으로 인한 영양 불균형 주의. 언제 병원을 방문해야 할까요? 일. 하루 종일 구토가 지속될 때. 이. 소변량이 현저히 줄어들 때. 삼. 어지러움이나 현기증이 심할 때. 사. 체중이 급격히 감소할 때. 오. 혈액이 섞인 구토를 할 때. 입덧은 힘들고 고통스러운 증상이지만 대부분의 경우 임신 중기에 접어들면서 자연스럽게 완화됩니다. 생활습관 개선과 적절한 식이요법으로 증상을 완화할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